자, 마당쇠는 오늘, 예, 오늘 이백사십오 회차 도보 트레킹을 하고 백련산에서 맨발 산행을 육 점 육 킬로미터 하고 허기진 배를 달래러 여기 서대문구 인공폭포 앞에 있는, 예, 이게 명품 갈비차, 갈비탕집입니다. 연희화로 숯불갈비집. 여기 와서 어, 맛있는, 음, 갈비탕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이거 손님들이 소문이 나가지고 굉장히 손님이 많아요. 예. 저 줄 서서, 줄 서서 이렇게 대기할 마당쇠도 이곳에 와서 이곳에 와서 예, 허기진 배를 좀 달래러 왔습니다, 여러분. 자, 이 갈비탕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왕갈비, 소고기 왕갈비 이렇게 맛깔난 음식으로 해가지고 갈비탕에 이렇게 한 그릇 뚝딱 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에, 마당쇠가 여기 연희 명품 갈비탕집에 영상을 한 서너 번 찍었죠, 내가. 이쪽에 인공폭포에 오시면은 연희 화로 숯불갈비집하고 갈비탕, 또 돼지갈비, 소갈비 유명한 곳이니까 한번 여기 와서 시식 한번 하십시오. 영상은 여기까지 남겠습니다. 맛깔스럽죠? 예, 이렇게 살이 많이 붙었어요. 자, 바이바이. 맛있게 먹을게요. 영상 보신 분들 마당쇠 채널 많은 댓글, 좋아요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약 처방 다시나 나갈 건데.